한국가요연예협회 창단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성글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지회장님 임명되셨죠. 오늘 모든 임원들께 예, 분명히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과용하셨습니까? 무지하게 무겁네요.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 제 옆에 잘 모시겠습니다. <laughs> 예, 정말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분명히 어, 잘 이끌어 주시리라 또한 기대를 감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저희 같은 사람들이 또 앞으로 승승장구해서 쭉쭉 나갈 거 아닙니까? 예, 많은 발전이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요. 오늘 또 반가운 분을 이 자리에서 뵙습니다. 우리 장재남 선배님. 이분은 가요계에 알려져 있길래 어, 무대 매너 좋으시고 가요계의 신사로 이렇게 정평이나 계신 분이에요. 어, 제가 어릴 적에 이분 노래를 들으면서 저도 어릴 적에 노래를 시작했거든요. 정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녹화 방송에서는 여러 번 뵀지만 가까이에서 이렇게 함께 오랜 시간을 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그분의 건강도 진심으로 빌어드리면서 우리 모든 가수분들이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라고 한번 외쳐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노래는 어, 이 노래를 꼭 불러달라고 저한테 부탁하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 어, 이분의 노래를 선곡을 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난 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자, 이럴 때 앵콜 한번 하세요. 앵콜. 앵콜 한번 하세요.